아휴, 하루 종일 얼마나 뜨거운 볕에 뒤었든지 다 시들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게 저희가 심은 이 부용꽃을 하단에 심어서 울타리를 이렇게 대신했거든요. 이것도 막 시들고 막 굉장히 예쁜 건데 이렇게 난리가 났습니다. 너무 더워가지고 부용이 시드는 거 봤느냐 이런 소리도 있잖아요. 이게 부용꽃이 굉장히 예뻐요. 무궁화 비슷하고. 그리고 이렇게 이거 나물이라 그러나 이거는 이거 꽃 이런 것도 있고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한 3년, 4년, 3년, 4년 길렀는데 이제 이렇게 울타리가 됐습니다. 아주 크고 좋죠? 이렇게 부용이 이렇게 부용꽃을 울타리를 해놓고 있는데 너무너무 이렇게 더워가지고 낮에 너무 볕이 뜨거워가지고 국화가 다 이렇게 뜨고 전부 이래요. 그래서 제가 저녁 때문은 돌려서 찍어야지. 이렇게 전사가 돼가지고 물 주는 게 일이랍니다. 그래서 다시 이렇게 보면 너무 말랐잖아요. 모든 게 너무 말랐고, 그래도 내가 매일 물을 줘가지고 이게 우리 남편은, 제 남편은 제가 더 불쌍하대요. 나는 얘네들이 불쌍해서 물을 주러 나온다 그러는데 그렇게 더운데 그 팔이 아픈데, 응? 이거 살리자고 그렇게 풀 뽑고 물 주고 그러느냐고 그러는데 물을 세 군데 네 군데 틀어놓고 지금 난립니다. 아무리 더워도 여름은 지나가고 꽃은 피고 시들었다가 또 이렇게 물 주면 다시 살아나고 그래도 지나가겠죠, 여름은. 여러분들 이 더위에 낮에는 나오시지 말고 저녁 되면은 이렇게, 저는 너무 가여워서 안 되는데 식구들은 다 말려요. 제 팔 아픈 건데 왜 이거를 하고 다니느냐고. 근데 저는 못 견디겠어요. 얘네들이 불쌍해서 너무나 더워가지고 그 낮에는 못 나오고 저녁 때라도 나와서 낮에는 일하지만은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저녁 노을도 보고 일을 이렇게 물을 주는 일을 해요. 오늘은 하늘이 참 맑고 이쁘죠? 이따 저녁 노을도 보여드릴게요.